2025년 1월 베이징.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아시아의 두 거인, 대한민국과 일본. 오랫동안 한국은 추격자의 위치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조용한 지각 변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를 견제해왔던 강대국의 심장부에서 한 통의 보고서가 회의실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일본과 같은 수준의 선진국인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가장 의외의 장소에서 터져나왔습니다. 도대체 무슨 보고서였을까요? 지금부터 그 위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리웨이, 46세. 중국 정보분석기관에서 20년간 한국과 일본의 경제, 기술 동향을 추적해온 선임 연구원입니다. 그의 임무는 명확했습니다. 중국이 추격해야 할 목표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들의 약점을 찾아내는 것. 그러나 2024년 말 그가 수집한 데이터는 그의 예상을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1987년 대학원생이었던 리웨이는 처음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서울의 거리는 혼잡했고 건물들은 낡았으며 사람들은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당시 중국과 크게 다를 바 없어 보였던 나라. 일본과 비교하면 한참 뒤처진 것처럼 보였던 나라. 그러나 40년이 지난 지금 그의 손에 쥐어진 데이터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리웨이가 작성한 보고서의 제목은 아시아 기술 강국 재평가, 한일 격차 심층 분석이었습니다. 이 보고서는 중국 정부가 대미 전략을 수립하는 데 핵심 자료로 활용될 예정이었습니다. 발표를 하루 앞둔 밤, 리웨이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1인당 GDP. 한국이 일본을 추월한 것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보면 한국은 이미 몇 년째 일본을 앞서고 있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세계 점유율 1위, 삼성전자. 파운드리 2위, 삼성전자. 첨단 공정에서 한국 기업들이 일본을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조선 산업에서도 세계 선박 수주량 1위, 대한민국. 특히 LNG 운반선, 초대형 컨테이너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에서는 한국의 독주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3C 전자제품, 즉 컴퓨터, 휴대폰, 가전제품에서 삼성과 LG의 브랜드 파워는 이미 전 세계를 석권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아시아 기술 분야의 주도권이 일본에서 한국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하지만 리웨이는 고민했습니다. 이 결론을 그대로 보고해야 하는가? 중국의 전략적 이익을 위해서는 일본을 더 강한 경쟁자로 설정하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20년간 분석관으로 살아온 그에게는 하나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사실에 충실할 것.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 2025년 1월 15일 새벽 5시. 리웨이는 마침내 보고서를 완성했습니다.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한국과 일본은 이미 같은 수준의 선진국입니다.
이 한 문장이 아시아의 판도를 재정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2025년 1월 15일 오후 2시. 베이징 중심부 한 고층 빌딩 회의실. 중국 경제정책 결정권자들이 모인 이곳에서 리웨이의 발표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릴 보고는 우리의 기존 인식을 재고해야 할 필요성을 제기합니다.
리웨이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20년간의 데이터가 그에게 확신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지표 1인당 GDP입니다. 2018년 구매력 평가 기준 한국의 1인당 GDP가 일본을 추월했습니다. 2024년 기준 한국 58,200달러, 일본 54,100달러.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국민 개개인의 실질적 삶의 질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평균적인 한국인이 일본인보다 더 높은 구매력을 가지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더 주목할 점은 성장 속도입니다.
일본의 경제 성장률이 연평균 1% 미만인 반면 한국은 2에서 3%의 안정적 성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10년 후, 20년 후를 계산해 보면 그 격차는 더욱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핵심 산업 기술력 비교입니다. 반도체 21세기 산업의 쌀이라 불리는 이 분야에서 한국은 이미 일본을 압도적으로 앞섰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세계 시장 점유율, 삼성전자 43%, SK하이닉스 28%. 한국의 두 기업이 세계 시장의 71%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키옥시아가 겨우 10%대를 유지할 뿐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첨단 공정입니다. 5나노, 3나노 공정. 삼성전자는 이미 세계 최첨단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조선산업 2024년 기준 전 세계 선박 수주량의 58%를 한국이 차지했습니다. 특히 LNG 운반선은 한국 조선소가 세계 시장의 90% 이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20%, 한때 세계를 제패했던 일본 조선업은 이제 한국의 경쟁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전자제품, 컴퓨터, 휴대폰, 가전제품, 삼성 갤럭시는 아이폰과 함께 세계 스마트폰 시장을 양분하고 있습니다. 소니 시장 점유율 겨우 1%대입니다. 프리미엄 TV 시장 삼성과 LG가 압도적 1, 2위. 일본 브랜드들은 이제 중저가 시장에서조차 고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의 일방적 분석이 아니었습니다. 일본 경제연구소의 다나카 히로시 연구원은 2024년 보고서에서 이렇게 인정했습니다.
한국의 기술 혁신 속도는 일본을 이미 추월했다.
경쟁국이 인정하고 심지어 일본 스스로도 인정한 현실. 이것이 바로 2025년 대한민국의 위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이 여전히 앞선 분야는 무엇입니까?
회의실에서 질문이 나왔습니다. 리웨이는 사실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자동차 제조 분야에서 일본은 여전히 상당히 앞서 있습니다. 도요타, 혼다, 닛산. 이들의 브랜드 파워와 생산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2024년 기준 세계 자동차 판매량 탑10에 일본 기업이 3개. 한국은 현대자동차가 3위권에 진입했지만 아직 일본의 종합력을 따라잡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기초과학. 일본의 노벨상 수상자는 29명, 한국은 1명입니다. 기초과학 연구의 깊이와 역사에서는 일본이 여전히 압도적입니다. 하지만
리웨이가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한국이 맹렬히 추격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대 게임의 룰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전기차 라인업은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탑5 안에 진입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배터리. 전기차의 심장인 배터리 기술에서 한국은 세계 2위입니다.
리웨이의 분석은 냉정했습니다.
향후 5에서 10년 내 전기차 시장이 완전히 확대되면 한국은 자동차 산업에서도 일본과 동등한 위치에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기초과학은 어떤가? 한국 정부는 최근 10년간 R&D 투자를 급격히 늘렸습니다. GDP 대비 R&D 투자 비율 한국 4.8%. 이것은 세계 2위입니다. 일본은 3.3%. 노벨상은 이 30년 후의 결과물입니다. 지금 한국의 젊은 과학자들이 쏟아내는 연구 성과들이 2040년, 2050년의 노벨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리웨이는 예상치 못한 변수를 하나 더 제시했습니다.
둘 다 미국의 동맹국이지만 한국의 군사 자주권이나 해외 판매는 일본보다 강하고 제약도 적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 무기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K9 자주포, K2 전차, T-50 고등훈련기. 2024년 기준 한국은 세계 9위의 무기 수출국입니다. 일본은 헌법상의 제약으로 인해 사실상 무기 수출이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적 이익을 넘어섭니다. 군사기술의 독자성은 곧 국가의 전략적 자주권을 의미합니다. 회의실의 중국 관료들은 침묵했습니다. 한국이 이미 일본을 넘어선 영역이 생각보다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변수는 바로 문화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K-팝은 이제 전 세계 젊은이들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넷플릭스 글로벌 순위를 석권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본의 애니메이션과 게임 문화도 여전히 강력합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의 문화 콘텐츠는 일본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때로는 압도하고 있습니다. 회의실 한쪽에 앉은 젊은 분석가 장밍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맞아, 우리 세대는 이미 알고 있어. K-팝과 한국 드라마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마침내 리웨이는 보고서의 결론 페이지를 띄웠습니다. 회의실의 공기가 무거워졌습니다. 10명의 관료들이 숨을 죽이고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리웨이가 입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20년간 한국과 일본을 추적해왔습니다. 제 임무는 사실을 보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저는 한국과 일본이 이미 같은 수준의 선진국이라고 결론 내리겠습니다.
이 순간 6,000km 떨어진 서울에서는 이 사실을 아직 아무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76세 김철수. 1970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삼성전자에 입사했습니다. 당시 삼성전자는 일본 기술을 배우는 것에 급급했습니다. 일본인 기술자들이 알려주는 대로 따라하고 메모하고 또 메모했습니다. 80년대 반도체 사업을 시작했을 때
한국이 반도체를 만들 수 있겠어?
일본 언론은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의 손자가 쓰는 스마트폰, 그 안에 메모리 칩은 삼성이 만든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앞선 기술로 만든 것이지요. 김철수 같은 1세대 엔지니어들, 그들이 흘린 땀이, 밤새운 야근이, 포기하지 않은 도전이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경쟁국조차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 위상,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기적이 아닙니다. 당신들이 만든 필연입니다.
중국 관료들은 침묵 속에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을 부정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리웨이의 보고서는 중국 정부의 공식 자료로 채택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전 세계 정보기관으로 퍼져나갔습니다. 한국이 이제 일본과 동급이라는 사실, 더 이상 추격자가 아니라 선도자라는 사실, 자원이라곤 오직 사람뿐이었던 나라, 70년 만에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이 된 나라, 1세대가 흘린 땀, 2세대가 이어받은 혁신, 3세대가 펼쳐가는 창조 대한민국, 이제 세계가 인정하는 명실상부한 선진국입니다. 여러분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헌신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에 자부심을 더해드렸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표현해주세요. 더 많은 해외 감동 사연을 듣고 싶으시면 구독으로 빠르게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